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타로 카드의 그 출발점인 0번 카드로 알려진 광대, 더 풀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광대 카드는 타로 카드의 첫 시작점이요, 가장 상징적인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카드는 새로운 시작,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하고 또한 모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광대 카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의미와 상징성, 그리고 실제로 이 카드를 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로 카드에서 0번으로 표시되어 있는 광대 카드, 모든 여정의 출발점에 있는 그런 존재로 상징을 합니다. 이 카드를 보면 한 사람이 절벽 끝에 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어떻게 보면 무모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동시에 새로운 여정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그런 용기를 나타내고 있기도 합니다. 그의 발 옆에는 강아지가 그를 응원을 하듯이 따라오고 있는데, 이는 사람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그런 무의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광대의 손에는 작은 보따리가 하나 있는데, 이는 그가 과거의 경험을 조금만 가지고 떠난다는 이런 뜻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즉 광대는 아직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열려있는 마음과 순수함을 가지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을 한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광대는 순수함과 또 미지의 가능성을 상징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어떤 새로운 시작을 할 때에는 우리가 이 카드를 자주 보게 되기도 합니다. 이 카드는 무모함과 용기가 동시에 필요한 그런 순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직장을 시작을 한다든지 이사를 하는 이런 변화 속에서 이 광대 카드는 지금 이 순간에 주저하지 말고 한 걸음 보이지 않는 곳으로 내디디라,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이 카드는 무작정 뛰어드는 것이 아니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모든 가능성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라는 이런 경고도 함께 준다는 것입니다. 절벽 끝에 서 있는 이 광대의 모습은 우리가 무엇을 시도를 할 적에 항상 이런 위험이 존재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지만은 동시에 그 위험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맞장서는, 맞서는 이런 용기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광대 카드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상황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이 카드는 주로 새로운 기회를 만나거나 어떤 모험을 시작을 하려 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카드의 긍정적인 면을 본다면 광대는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 그리고 무한한 창의성을 나타냅니다. 인생의 새로운 쉼터를 열어가야 할 우리는 흔히 광대 카드를 뽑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면에서 본다면 이 광대 카드가 나왔을 때 광대 카드는 경솔함과 무모함을 동시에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아무런 계획도 없이 무슨 일에 뛰어든다면 큰 위험을 맞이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타로 리딩에서 이 카드를 만약에 받았다면 그만큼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생각해 볼 그런 필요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광대는 또한 개인의 자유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카드는 사회적인 어떤 규칙이나 기대 이런 데 얽매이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을 나타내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때때로 외부에서 바라본다면 무모하게 보이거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으로 비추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점은 각 개인 개인마다 자신의 인생에서 자유를 찾아가는 중요한 과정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광대라 이 카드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모르는 이 미지의 세계로 뛰어드는 그런 인물로서 타인의 평가보다는 자신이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목표나 이상을 더욱 중시하는 그런 경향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 0번은 자기 자신에게 솔직 담백해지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제 타로 카드 리딩에서 광대 카드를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타로 리딩 중에 이 카드를 뽑았다면 이는 현재 당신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뭔가 준비해온 이런 프로젝트가 이제 곧 실행에 옮겨질 이런 시점에 있거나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다가올 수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는 이 카드는 현재 당신이 너무 많은 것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시도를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카드는 일단 한번 해보라 이런 메시지를 자주 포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서 말했듯이 이 카드는 동시에 신중함 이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너무 서둘러서 무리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새로운 가능성에 열린 마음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카드의 그림을 조금 더 살펴보면 광대가 들고 있는 하얀 장미꽃은 우리가 흰색은 순수함을 상징하기도 하고 그가 바라보고 있는 저 높은 하늘은 높은 이상을 뜻하기도 합니다. 즉 광대는 높은 이상을 바라보고 순수한 마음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상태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광대 카드는 현실적이기보다는 이상적이고 낙관적인 이런 면이 강한 카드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현실적인 문제에 얽매여 있다면 이 카드는 잠시 이런 현실에서 벗어나서 더 큰 그림을 바라보라, 이런 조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의해야 할 것은 항상 이상만을 추구하다 보면 현실에서 있는 그 자체를 놓치는 것이 많이 생길 수가 있다는 그런 점입니다. 이 카드는 현실과 이상의 이 중간 균형을 잘 맞추라는 이런 중요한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광대 카드는 여정의 상징, 뭔가 떠나는 순간의 상징입니다. 이 여정은 단순하게 물리적인 그런 이동이 아니라 정신적인 성장과도 깊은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여러 가지 도전을 마주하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마다 우리는 광대처럼 뭔가 첫걸음을 내디뎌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결과를 알지 못하고 무엇을 시작해야 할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것이고 또 한 단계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는 삶의 순환을 상징을 하고 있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여정은 우리가 예측할 수도 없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겠지만 그 자체로 두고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한번 정리해 보자면 광대 카드는 타로 카드에서 매우 중요한 이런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우리의 삶에서 새로운 어떤 시작을 맞이할 때 나타내는 그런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미지의 세계로 한 걸음 내딛는 그런 용기와 함께 계획 없이 움직였을 때는 안 된다는 경솔한 경고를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카드는 우리의 마음속 저 깊은 곳에서 울리는 새로운 출발에 대한 어떤 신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해야 할 때 우리는 모두 이런 광대의 마음가짐을 조금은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타로카드 0번 광대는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이 카드는 새로운 시작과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절벽 끝에 선 이 인물은 아직 알지도 못하는 저 미지의 세계로 모험을 떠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카드는 주저하지 말고 도전 또 도전하라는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고는 있지만 동시에 신중함도 함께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대처럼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광대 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 광대 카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가 여러분들의 마음속 깊이 와닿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카드의 그런 신비한 세계로 함께 떠나보도록 하지 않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항상 저에게는 큰 힘으로 다가옵니다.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